이런 부분들이 좀 많은 저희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가슴 따뜻한 영화예요. 네, 많이 봐주세요.
이거였어. 이거야. 이거야. 이러면 내 점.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자 아래 앉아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多分多くの人は答えられないと思うんですよね。で、その。
なんかだから、あのー、皆さんも一度と言わず、多分またその時の自分の環境だったり、周りにあるタイミングだったりで見え方が少しずつ変わっていく作品だとも思うので、なんかこの瞬間、この彼らの生きていた証をぜひ心に留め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なと思います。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저는 뭐 애들 생각했죠. <laughs>
아, 감독님 보, 보여주세요.
네, 그게 크레인 올려 이 모니터를 보면서 아, 발바닥이 땅에 붙여도 저렇게 배역 캐릭터 이름이 재규인데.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설에서 용준 역할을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조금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 작년에 이어서 올해 이렇게 초대를 해주신 부산국제영화제에게도 뜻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어, 지금 음, 오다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저기서 오셨으니까 와서 와주셔서 많이 감사합니다. 네.
네, 조금 어려우니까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많이 표정은, 표정이 중요해요.
네, 마.
수어는 손동작도 중요하지만 표정으로 마음을 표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배우고 계십니다. 홍경 배우님 감사합니다.
그 제가 제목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페드로 넥스트도어인가요? 그거 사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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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어요. 청설 다음으로 보고 싶어요. 그래서 <laughs> 그 영화를 꼭 보고 싶었는데 뭐 일찌감치 포기했습니다. 예, 예.
기쁜 소식인 게 그 작품도 십일월 달에 개봉을 한다고 하니까는 네.
왜 하필? <laughs> 아, 근데 저희 그 영화가 여름이잖아요. 여름 영화인데 저희 영화는 개봉을 십일월에 해요. 근데 저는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좀 변덕스러운 사람이라 그런지 겨울이 되고 가을이 되면 또 여름이 그리워지거든요. 근데 여름이 되면 또 겨울이 그리워지고, 그래서 십일월에 여름 냄새 나는 저희 영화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까지 자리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
네, 저희 영화 청설을 위해서 이렇게 모여주신 분들.
네, 아까 우리 배웠던 수어로 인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청설팀을 여러분들 많이 좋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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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설팀이 수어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돌아서셔서 관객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
분들께 인사의 말씀 한마디씩 부탁드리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네. 이제 이걸 이 제안을 누가 어떤 배우가 거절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누가 뺏어갈까 봐 얼른 낼름 한다고 했어요. 네. <laughs> 훌륭한 감독님들과 함께 어, 이 프로젝트를 제가 할 수 있게 되어서 어, 배우로서 너무 영광이고 어, 저에게 있어서는 이 영화를 기점으로 다시 새 출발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무쪼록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또 어, 극장 개봉도 곧이니까요. 소문도 <laughs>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改めてスタッフの苦労というものに、えー、思い知らされる一日でした。でもそれがあって韓国でもあの愛されてるこの子供の頃のドラマを
설명해 주시고 촬영하면서 아주 행복한 기억이 남았습니다.
한국에서 촬영된 고독한 미식가 드라마와는 영화를
.
정말 먼 곳으로 정말 코앞까지 이렇게 관객 여러분을 찾아온 홍경 배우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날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독님은 온전히 다 풀어줬으면 좋겠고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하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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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해달라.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리고 멀리서 담으셨어요. 그래서 기루 형이랑 저랑 뭐 지보 선배님이랑 다 의식하지 않고 놀 수 있게끔 좀 환경들을 만들어 주셨던 것 같아요. 아침에 새벽부터 막 진짜 한 세 시 해, 해, 해 뜨기 전에 가야 된다고 세 시에 막 누가 이렇게 나를 잡아서 실어가듯이 이렇게 해서 차를 태워서 막 안개 낀 그 화천을 차 타고 가서 선착장에서 작은 요트를 타고 기루 형이랑 들어가는데 저는 어디 잡혀가는 줄 알았어요, 제가. 그래서 딱 내려서 텐트 안에서 진짜로 그거를 담으시고 딱 나왔는데 되게 이렇게 예쁜 빛에 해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되게 기억에 남아요.
네, 네.
예.
아,
정말 먼 곳이 뭐 말씀대로 그런 퀴어다라고 이제 뜯어보면 어, 어, 쉽지 않을 수 있- 있어 보일 수 있겠지만 저는 예전에 정말 먼 곳 지브이 하면서도 그랬지만 정말 당연하게 받아들여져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제 작은 소견이지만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뭔가 나와 다르다고 청설도 마찬가지고 어떤 그런 것들이 담겨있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우리를 돌아볼 수 있는 것들이 담겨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냥 무거운 게 아니라요. 근데 어, 네, 저는 이 모든 게 그때 찍을 때도 그랬고 이게 왜, 왜? <laughs> 당연한 거 아니- 당연하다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나와 다르다고 뭔가를 뭔가 배척하고 이렇게 돌아보지 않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는 되게 건강하지 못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음, 전혀 어려움은 없었어요. 그거 그거 되려 그런 것 때문에 도전하면 도전, 도전했지 피할 생각 같은 건 일말에도 없고요. 예. <laughs> 근데 이 작품은 아까 서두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화라는 작업이 얼마나 즐거운가라는 거를 개인적으로 피부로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여러 얘기를 한 너무 세게 말했나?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요즘 모든 게 다 빠르고 아주 빨리 휘발되고 모든 게 이렇게 얘기를 나눌 새 없이 정말 금방 뜨고 금방 지는 것 같은데 누군가의 마음을 알아가는 거, 누군가를 이해해보는 거, 그리고 누군가를 통해 내가 혼자라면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알아나갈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찰나의 순간에만 느낄 수 있던 감정을 지나가고서야만 다시 한번 복귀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가져와서 영화에서 현미경으로 확 줌인을 해서 들여다볼 수 있게 만드는 영화가 저는 굉장히 시네마틱하게 느껴져요. 근데 그런 순간들로 꽉 차 있다라고 조심스레 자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너무 뜻깊은 것 같아요. 부산으로 영화를 들고 이렇게 찾아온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은데
배우님을 탐내시는 거라고 스스로는 생각하시는지, 네, 어떤 경쟁력이 있다고 보세요?
어, 와, <laughs> 에, <laughs> 그, 아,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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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그 젊은 새로운 얼굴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니 또 그런 가능성을 봐주시고 저보러 잘하라고 좀 더 어, 이렇게 격려를 해주신 것 같아서 그냥 어, 연기나 잘하겠습니다.
아시아를 대표하는 얼굴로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신병원에 입원시킨 것은 형님의 부인의 제 형수와 조카들이었고 그.
아, 진짜 맛있다. 대박. 음, 미쳤다.
너무 이렇게 또 사랑해 주셔서 뭐 감독님 말씀처럼 정말 감사할 따름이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안재홍.
홍입니다. 오늘 많이 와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
안재홍 씨는 이, 이 보통 사람 중에 가장 잘생깁니다.
네.
이 정도면 국민 배우는 아니더라도 동민 배우는 되셨어요. <laughs> 네, 그죠? 잘생기셨어요. 이런 비정상적으로. 네.
아유, 박수까지 쳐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빨리 안과 가고.
아니 어떤 배우들은 왜 이제 별로 잘생기지 않았는데 잘생김을 연기하는 배우들이 있잖아요. 아. 제가 볼 때 안재홍 씨는 잘생겼는데 못생김을 연기하는 배우예요.
다음 질문 넘어가면 어, 어떨까요?
다음 질문, 다음 질문 주세요. 다음 질문. 아.
제가 부산 출신인데 서울에 가니까 그런 빨간색의 소고기 국밥이 잘 없어요.
네, 맞아요.
육개장과는 완전히 다른 장르고, 그래서 부산에 오면 그 맛을 느낄 수 있어서 꼭 저는 소고기 국밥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홍경 연기한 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손대지 마라에서 승찬 역을 어, 연기한 배우 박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벌써 관객분들께도 예, 인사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시죠? 저희 서서 인사를 하고 그리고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렷 인사 반갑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죠.
와, 또 그 어느 때보다 이 야외 무대가 꽉 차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그 서동재라는 캐릭터를 가지고 작가님하고 저하고 맨날 죽이네 살리네 했었는데요. 아, 진짜 동재를 이렇게까지 오게 살려주신 거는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어, 계속 동재가 살아갈 수 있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기하면서 되게 즐거울 때가 솔직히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번에 동재하면서 되게 연기하면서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또 준혁이가, 이준혁 배우가 잘 받아줘서
저를 빨리 죽이고 싶지 않았을 것 같은 건 충분히 이해를 흔들어 주시는 분들에게 또 같이 함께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가 죽기 일주일, 전, 일주일 전에서 아무 역할을, 아무 역할을 맡은 배우 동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희원 역을 맡은 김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성이 역을 맡은 정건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네요. 정건주 배우님 모셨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나이가 거의 또래 나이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현장에서 친하게 지내면서 어, 학창 시절의 풋풋함을 그대로 담은 것 같고요.
네. 네.
어, 역시 나는 아이.
가장.
네.
아니?
어, 영화제는 처음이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부산에 있을 때 그 경험들 때문에 더 힘을 얻고 서울 가서 열심히 다시 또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드라마 정말 재밌으니까 입소문 정말 많이 내주시고 어, 안 보신 분들도 재밌다고 네, 입소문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녁 맛있는 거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스탠딩 카메라들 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드세요.
점액추, 점액추.
국밥.
국밥.
국밥. 국밥 가야 돼.
스프린터에서 그 여기 현수의 아내 지연 역할을 맡은 공민정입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스프린터에서 지, 어, 지환 역할을 맡은 배우 전신환이라고 합니다.
저희 영화는 어쨌든 뭐 그렇게 반전이 큰 그런 영화라기보다 어, 뭐 그냥 모든 분야의 그런 인생을 사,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그런 뭔가 열정과 어, 그런 어, 뜨거운 얘기다 보니까 그냥 뭐 이런저런 질문 다 해주시면은 스포가 되더라도 제가 <laughs> 성심성의껏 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그 스프린터에서 현수 역할을 맡은 박성일이라는 배우입니다. 네, 어, 그냥 가볍게 그냥 어, 본인의 시선으로 그냥 바라도, 바라보시면 빠질 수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